저기요. 부탁이요.
내가. 그, 지 방송에,
아, 씨발. 야, 잘 이상한 새끼 노래 부르는데 오토바이 타고?
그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면서 자는 와 노래를 부르는 마.
저 뭐고 저거? 쟤 왜 노래 부르면서 오는데? 저 뭐고 저거?
진짜 이
너 오토바이 타고 노래 부르고 있는데?
충분히 이해합니다.
작정이네.
뭐야 이거 경북, 경북 개꿀잼 도시네 이거.
음, 그렇네. 오, 시티, 시티.
오토바이 또 있다.
어, 라이트 감사합니다. 아, 좀 꺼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라이트 매너 감사요.
네, 감사해요.
어, 보답으로 라쿠 한번 올려주시죠.
라쿠 하나 참 올려드릴게요.
예, 라쿠 한번 올릴게요, 보답으로.
네.
예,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이거, 이거, 앞에 제로, 제로 좀 떨어주면 안 되나?
야, 타코야키 판다.
누구 노래 부르고 있는데? 뒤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데.
예? 어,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노래 부르고 있다. 저 뭐고? 창문 좀 내려도. 버스, 길거리 버스킹 돌아.
와, 진짜 다 쳐다본다.
진짜 개그맨.
상당히 당황스럽다.
야, 근데 이거 받았어, 나.
어?
어?
후원받.
오, 후원 받았다.
후원, 커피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어, 응.
어, 잘 보고, 경북이 개꿀잼 동네네.
어, 못된 고양이다, 못된 고양이.
어.
야, 올리브영이 있다는 건 근처에 번화가가 있다는 거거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니, 경북이 개꿀잼 동네였네.
야, 이, 이 고급으로 줬는데?
고고, 야, 이거, 씨발, 칸따타, 이 씨발, 이 정도 있어야 된다.
노래 부르고 있네.
와, 야, 이거 자, 너무 자극적인데?
저 시크릿 보임?
야, 차 색이.
와, 빨갛다. 야, 옆에 마사지 그거 명함 붙어 있다.
노래 잘하네, 근데.
음, 잘하네.
아니, 진짜 하루 종일 뒤에서 노래 부르면서 따라오는데?
오.
아니, 여러분, 원래 경북분들은 원래 오토바이 타면서 노래 부릅니까?
왼쪽으로.
뒤에서 계속 노래 부르면서 따라오는데?
와, 어, 베트남 음식 이런 것도 있네.
여러분들 원, 원래 그 노래, 노래 부릅니까? 오토바이 타면서 원래? 사람들?
여러분들 여기 맞아요?
그, 여, 여기 맞아요? 오, 야, 좆됐다. 길이 없다.
차 돌려야겠다.
네, 차 돌려야 돼. 오, 씨발.
아니, 왜 계속 노래 부르고 있는 건데?
그니까.
아니, 미름을 달리는.
어렵다. 어렵.
아니, 그냥 원래, 원래 그러니까, 아, 마이크하고 노래 부르는구나, 여기는.
동원 참치.
좀 신기하긴 하네요.
어.
쟤 언제까지 노래 부르는데?
어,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렉판도.
아이고, 아이고.
자, 자꾸 도네 테러 그마시고, 노래를.
야, 난 아까 거기가 좀 자극적이었어.
예.
아, 노래방?
돈의 소리 조금만 줄여달라는 거.
아, 여긴, 여기가 끝이구나.
난 노포 감성 좋아한다.
노포.
예, 저 높습니다. 자포.
저도요.
이, 안 됩니다.
오, 씨발.
이것도 뭐, 어? 뭐고, 이거? 오토, 오토바이에 차에다가 이, 베로스타 소리 죽이네.
차. 따돌리기 미션.
따돌리기 미션. <laughs> 좀.
우와, 야, 저 모임 지금 이전에도 못
따돌리기 미션?
따돌리기 미션. 그 대신 캠 앞으로 가지 마세요.
따돌려? 예, 따돌리기, 자, 예.
자, 창문 다 닫을게요.
오우, 씨발. 야, 진짜 어이가 없는 가속력인데, 이건. 테슬라 와리 빠르노? 차에서 파라곤 나인 소리 나는데.
사라짐.
사라짐.
벨로팅어 형님만 온다, 벨로팅어.
벨로, 벨로, 벨로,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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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따라왔다, 따라왔다.
좋다고?
아.
벨로팅어 형님만 온다.
야, 여기 길 좋다, 근데.
그니까, 길이 좋다. 여기는 따돌리기 힘들다. 됐습니다.
으아! 씨발, 차 와 이리 빠르노, 이거?
와, 길 존나 안 좋다. 야, 넓기만 넓다. 길이 안 좋다.
아, 대통령 와야겠네.
야, 여기 이마트네. 아, 이마트 쪽이네. 안녕하세요, 폴리스.
폴리스.
주행 가는 거를 왜 찍어주노?
뭐야.
어, 뒤에 저, 그, 칩 형님 아이가.
오.
이야, 차 바꾸셨네. 야, 깜빡이 만들었겠다. <laughs>
뭐야.
라이트 쇼 죽이네.
아, 캠 돌려야 되나. <laughs>
아. 아니, 깜빡이 사이키 모델, 씨. 옛날에 저도 진짜 한창 달 때 진짜 달렸었는데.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야, 예, 예, 앞에 차, 예, 그 카메라 좌우 반대 때문에 깜빡이가 반대로 보이네요. 저 앞에 차 모르는 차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저 처음 보는 차, 처음 보는 차.